안녕하십니까, 외로운때 양썰입니다. 오늘 어떻게 또 저녁 좀 맛있게 드시나요? 오늘 제가 저녁을 우리 또 우리 지인분이 찾아와가지고 우리 또 친구 좀 놀러와서 가지고 제가 오늘 지금 거금을 들여가지고 이거 뭐야? 와봐.
감자탕.
감자탕을 한번 좀 사가지고 사비를 해가지고 좀 우리 지인들한테 잘 먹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제가 돈만 주고 준비는 제가 하나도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이제 소뚜껑에다 구워놓으라 했는데 귀찮아가지고 여기다 구워놓고 있더라고. 이게 좀 맛없게 생겼어 제가 봐도. 근데 제가 한번 또 맛있게 대충 먹어봤는데 약간 맛은 있어요. 음식점에 잘 사왔어. 근데 또 여러분들 오늘 코로나가 지금 설치되고 있죠? 아, 이 잡놈 바이러스 때문에 되는 게 없네요. 저기 자영업도 다 죽게 생겼습니다. 하여튼간에 우리 빨리 국가에서 우리 바이러스 좀 잡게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우리 또 한 번 더 먹어볼 테니까 막걸리!
와.
저 애주가는 막걸리입니다. 소주는 가버려. 저 막걸리만 먹어. 아. 그것도 우리가 육수가 없어가지고 라면, 육개장. 아, 잠깐 끓여보고. 야, 한 잔씩 뭐 따라봐. 오늘 제가 일 끝마치고 와가지고 저녁 좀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 딱 이렇게 찾아와주는 지인분이 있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있잖아요. 저는요 지인이 아니고요.
<laughs> 한잔.
저기 저는 아무 상관없는 사람인데요.
우리 옆에 사장님은 막걸리를 흔들어 드리시지 않아. 그 위에 있는 뭐야 침체된 위에 그 맑은 물만 마셔. 이상하게 뭐 무슨 맛으로 먹는지 모르겠습니다. 한잔 하시죠.
있어야 먹지.
뭐 하나 따라 드려야지.
아니 안 흔드는데 뭐.
이건가? 어디 거야? 우선 막걸리 한잔 먹겠습니다.
아유, 아 이게 안 흔들어요.
아.
아유, 이 초년에 이거
제가 전에 저번 주에 막걸리 둘이서 10병 먹었어요. 10개. 10개 먹고 가지고 다음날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 노래방 갔다가 새벽 5시에 갔는데 <laughs> 아주 죽는 줄 알았습니다. 와봐, 이제 먹는 거 와봐.
그게 나쁜 먹는 건데.
<laughs> 와봐. 아, 감자탕 오랜만인 거 맛있어요. 맛있네요. 먹어. 왜 카메라 나오는 거 싫어해? 안 나와.
휘 저어주세요. 휘.
야.
휘 저어주세요.
야, 근데 이거 살코기가 없네 별로.
먹어서 그렇지. 아까 다 먹어서 그래.
안 먹었어요?
아니 먼저 먹어서 그래.
야, 제가 좀 늦게 왔어요. 이거 다 먹어버렸네요.
돈 많이 벌었나요?
뭐, 아니, 코로나 그 새끼 때문에 지금 되는 게 없어. 자영업자들이 다 죽었게 생겼어요 지금. 빨리빨리 좀 잡아야 돼 이거. 왜 쥐새끼를 날걸로 먹냐고. 박쥐를 말려서 먹냐고.
잡았다 요놈 한번 해주세요.
잡았다 요놈. <laughs> 쥐새끼. <laughs> 일로 와봐. 먹는 거 찍어봐 이제. 여러분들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이 정도 스케일입니다 제가. 아 근데 간장 소스가 없어 왜?
원래 없는 거야.
아니 간장 소스가 있어야 찍으면 맛있죠 이게.
그거 먹어 그냥.
아, 맛있네. 오랜만에 먹으니까.
아니 뭐.
아니야.
빨리 라면 좀 끓여봐.
응.
그래, 근데 싫어.
유튜브에 제가 잘 나와요? 화면빨 받는 것 같은 내가?
잘 받으세요. 잘 받으시더라고요, 사장님.
야. 내가 원래 이게 원래 연예인 출신인데 이러고 있다 내가.
우리 사장님 얼굴 한번 봐라.
아?
제 유튜브의 1등 공신. <laughs> 장소협찬 음식은 협찬 안 하시더라고.
아니.
<laughs> 장소협찬.
오리 주물럭 했잖아.
야, 내가 지금 그거 아, 나 지금 서운한데 내가 오리 주물럭 내가 놓은 거지 그거.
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맞다.
아, 나 정말.
아, 이게 방송 농담. <laughs>
아, 이거 서운한데.
방송 농담. 이제 이게 몇 발이 얇아가지고 잘 익었어. 금방 익어버리네 이게. 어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만 찍자. <laughs> 야, 이제 밥 먹자 그만. 어? 태민아, 그만 밥 먹자. 어우, 나 이놈의 유튜브 때문에 아니야. 아, 그래서 한잔 찌끄리자. 왜 술을 안 먹어?
예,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사발을 넣으니까
내가 뭐 치고 거 아니야 이쪽으로? 내가 치고 놓은 거 아니야 이쪽으로?
제일 좋은 거는 맛보다도 빨리 익으니까 좋아. 이 눈지 2분 만에 다 익어가지고 면발이 두꺼운 거보다 빨리 익으니까 기분이 좋아. 잘 따라봐. 제 친구 강썰이었습니다. 강썰. 강썰 한번 해봐. 강썰. 건배.
승원이가 왜 말이 없냐?
전혀.
<laughs>
전혀.
승원아, 이거 사람들 많이 안 봐.
이 사람 모르고요.
구독자 90몇 명밖에 안 돼.
아니 여러분, 제가 2개월 만에 96명입니다.
어?
<laughs> 성공했지?
돈 언제 나오냐고.
아, 돈 안 나와. <laughs> 그 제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취미로 이제는 마인드를 바꿨어.
예, 사장님.
웃음이 사람을 바꾼다.
예.
초심을 잃지 말자.
웃음이 사람을 바꿔.
그렇지.
예. 예, 예.
봐봐, 가까이 찍어도 돼.
멀리서 한번 찍어주는 거지.
어떤? 예.
야, 이제 6분 찍었어.
아, 쌍고 시험지 없었어. 예.
안녕 이제.
여러분, 근데 라면이 면발이 제일 맛있네요. 역시. 여기 지금 분위기 저녁 때 찍으니까 분위기가 좋지 않나요 지금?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해서 내일 토요일이라 그러니까 월요일까지 제가 해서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보기엔 여기 63 빌딩보다 더 나은 것 같아 분위기가.
예, 예.
<laughs> 하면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아유, 아이, 별 말씀을. 예.
면발 한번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런 맛에 사는 거죠.
그렇게 인생 어딨냐고 노는 거야.
이런 맛에. 좋은 사람들끼리 만나서 술 한잔 먹고.
그렇죠.
명언을 하네. 어우 씨.
인생을 즐기는 거야. 그죠?
즐겨봐.
여러분, 여기 와봐. 하트 하트.
전혀.
저는 어떻게 해야 되지 모르겠고 저 머리만 가릴게요.
예, 알지 못하고요. 저는 이 사람 모르는 사람이고요. 이 사람하고는 아무 상관없고요.
오늘
바이바이 바이바이.
앞으로는요.
저희가 막걸리 10개에다가 소주도 사왔습니다. 오늘 밤새도록 먹어보고 내일 끝장을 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한번 뵙겠습니다. 양썰!
이 양반이 미쳤다. 내가 무슨 밤새 술을 먹어. 나 일단 일해야 되나?